자, 첫 번째 식. 첫 번째 식의 인수분해는 어떻게 그려져? X, X, 3, 2. 3에 마이너스 줘야 돼. 그럼 해는 3과 마 2가 존재하는데 0보다 작음으로 식은 한 가지로 나오겠죠. X는 마 2보다 크고 3보다 작다. 얘는 고맙게 인수분해가 돼 있어. 해가 2하고 A야. 자, 근데 하나 물어볼게. A가 2보다 작을 수도 있고 2랑 같을 수도 있고 2보다 클 수도 있는 거 아니냐? 맞아, 안 맞아? 그지? 얘 변수는 몰라. 알겠어, 무슨 말인지? 자, 좋아. 그러면 일단 어떤 경우가 있냐면 A가 만약에 작다면 2보다 작다면 식은 한 가지로 나오는 거 맞지? 작은 쪽에 있으니까. 그럼 얘는 크게 세 가지가 있어. A가 작다면 해는 X가 A보다 크고 2보다 작다가 되겠죠. 맞아요? 두 번째로 A가 2여봐. A가 2라면 식이 어떻게 나오냐?
0.
뭐라? A가 2랑 같다면 식은 잘 봐봐. X 빼기 2, X 빼기 2가 0보다 작다지. 그렇죠? 그러면 얘는 x 빼기 2의 제곱이 0보다 작다인데 이건 말이 안 돼. 얘네 제곱수는 뭐야? 0 아니면 양수죠? 음수의 경우는 있어 없어? 없지. 그러니까 이 경우에는 해가 없다야. 이해됐어요? 해가 없다. 세 번째, 지금 이건 A가 2와 같다면이야. 그죠? 다음. A가 근데 2보다 큰 경우에 해는 뭐가 돼? 2보다 크고 A보다 작다 이렇게 나오겠죠. 자, 근데 이게 뭐냐? 우리가 이 식의 해는 얘라고 했고 얘의 해는 이렇게 세 가지가 나올 수가 있어. 그죠? 그럼 이제 잘 봐. 얘랑 얘랑 교집합, 얘랑 얘랑의 교집합, 얘랑 얘랑의 교집합 세 가지가 나오겠지. 밥도. 이런 문제 나올 수 있겠지, 시험에. 공부 안 하는 애들은 좀 어려워. 자, 근데 잘 봐. 일단은 해가 얘랑 같다고 했잖아. 그죠? 그럼 이 해도 구할 거야. 그럼 x, x, 2, 1. 여기에 마이너스. 그럼 해는 2하고 마 1인데 식이 한 가지. X가 마 1보다 크고 2보다 작다가 해가 돼야 돼, 지금. 맞아요?
자, 그럼 좋아. 얘랑 얘랑 했을 때 얘가 나올 가능성이 있나? 해볼 거야. 이 경우에. 이 경우에는 그럼 잘 봐. 마 2보다 크고 3보다 작다. A가 몇인지 모르겠어. 아무튼 2보다 작다는 건 확정이잖아. 얘가 이렇게 해서 어딘가를 내려올 거야. 그럼 마 2, 여기가 지금 3인데 마 1부터 2까지. 마 1은 어디서 여기 있단 말이야. 그렇죠? 이렇게 내려오면 해가 여기에 들 수 있네. 그렇지? 그럼 뭐야, A가 마 1일 때. A가 마 1이면 가능하겠네. 그렇죠? 무슨 말 이해됐냐, 지금? A가 마 1이면 가능. 맞아, 안 맞아? 다음. 얘랑 얘랑의 해가 없다의 교집합은 이 해가 나올 수가 없지. 겹치는 부분이 없으니까. 그죠? 그러니까 이거는 아예 불가능. 뭔 말이 이해됐죠? 나올 수가 없어. 얘라면. 근데 A 값의 범위를 구하라고 했어, 지금?
예.
얘의 해가 A가 마 1이고 2보다 크고 얘, 그럼 해는 뭐가 돼? 마 2보다 크고. 얘를 잘못 풀었냐, 이거? 맞지?
어.
아, 이 잘못 풀었네, 이거. 좀, 어?
저게 왜 저렇게 나오는 거죠?
아, 이거 잘못 풀었네. 이거 1이 돼야 되는데.
예.
맞아, 안 맞아?
그쵸.
이씨, 말을 해야지, 네. 얘 이렇게 나오지, 지금. 그렇지? 자, 다시. 다시 봐야 되겠네, 그러면.
처음부터 싸구리 지워요?
아니, 이것만. 아까 여기 푼 것만 지워야지. 얘만 틀렸기 때문에. 맞아? 다시. 그럼 얘랑 얘랑 교집합이 얘가 나올 수 있는 거 확인해 봐야 돼. 그렇지? 자, 그러면 마 1보다 크고 3보다 작다 얘는 확정. 근데 2가 여기에 있어. 2는 여기에 있죠, 반드시. 여기 하얀 동그라미. 근데 해가 지금 이렇게 돼야 돼. 그러면 잘 봐봐. A가 여기에 있으면 되나? 이 A가? 마 1부터 2 미만까지 맞지, 이것도? 얘가 여기에 있어도 가능하지. 이렇게 돼 있어도 교집합은 마 1부터 2까지. 마 1 초과 2 미만까지. 그렇지? 아, 그럼 뭐란 얘기야? A는 얘는 마 1보다 작다이고 얘는 마 1과 같다니까 이 범위 되겠지. 맞아, 안 맞아? 이해됐어요, 지금?
이렇게 되면 2가 나올 수 있어. 맞아, 안 맞아? 얘랑 얘랑의 교집합은 없어. 그렇기 때문에 얘가 나올 수가 없지. 그죠? 2, 2번은 된다, 안 된다? 안 된다고. 자, 그러면 얘랑 얘랑 교집합을 볼 거야. 그러면 얘부터 마 1보다 크고 3보다 작다라고 했어. 얘는 2에 하향 동그라미, 얘는 오른쪽으로 가야 돼. 얘가 이렇게 내려오던 이렇게 내려오던 이렇게 내려오던 절대로 얘가 나올 수 없지. 얘도. 그렇지? 얘도 불가능. 맞아요? 답이 얘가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얘뿐이 없어. 그죠? 따라서 최종 답은 A는 마1 2야. 자, 여기는 좀 따져서 풀어야 되는 영역이죠.